자, 시작. 아, 그 칠판 제가 관리 좀 할 테니까 알아서 수업하고 계세요.
아니 네가 하지 마. 내가 할게.
아이, 제가 이거 칠판 좀 말아봐.
난 머리 가.
시작.
비티비가 산성이랑 중성이랑 염기성을 해주는 건데 우선 시작하기 앞서 산성은 이산화탄소예요. 씨오투. 일단 이산화탄소 분자식을 어이씨 이거 뭐지? 일단은 이산화탄소 분자식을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시험을 할 때 필요하거든요. 자, 세 가지의 병이 있습니다.
병.
병처럼 보이나요?
병.
아니요.
대충 그렸기 때문에 당연한 겁니다. 여기에다가 숨을 내쉬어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넣었다 시작.
뭐?
숨을 내쉬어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넣었어. 그리고 한쪽에는 식물이 없이 비티비 용액만 있어. 그리고 또 한쪽에는 식물이랑 비티비가 있어. 그리고 한쪽에는 식물이랑 비티비 둘 다 있는데 알루미늄으로 덮여 있어. 여기에서 색이 바뀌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삼 번이지.
이 번이죠. 왜냐, 이거 일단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식물이 먼저, 식물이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여기에 이산화탄소를 먼저 집어넣었잖아. 그러면 일단 이산화탄소가 산성이라 그랬으니까 비티비가 노란색으로 변했겠죠. 일단은 식물, 일단은 이거 넣고 실험을 진행하기 전까지는 싹 다 노란색. 근데 이 번 시험관에는 알루미늄 호일로 안 싼 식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가 햇빛을, 햇빛, 물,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를 받으면서 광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설마 정답인가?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얘가 초록색이나 푸른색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 햇빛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광합성도 못해서 얘는 그냥 알루미늄 까보면 노란색이에요. 이 실험에서 저희가 뭘 할 수 있다?
피하는 거야?
광합성을 하는데 이산화탄소가 필요하고 빛이 없으면 광합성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광합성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광합성 식이에요. 여기에서 빛도 들어가면 광합성 식이에요. 에이치 투오 뭔지는 아시죠?
에이치 투오? 산소.
물.
그거 아니야? 산소?
물.
수소인가? 아니, 물이라고.
잠깐만. 어. 씨오투.
H가 산, H가 수소,
그지? O가 물이잖아.
O는 O가 산소,
오투가 물이잖아. 오투는 문제지.
오투는, 오투는, 오투는 산소 기체.
오투가 산소.
신기한 사람. 자, 여,
신기한 사람 그러네.
이지랄.
자 여기에서 빛이 있어야 되고 이산화탄소랑 물이 이렇게 세 개에서 광합성을 하는데, 광합성을 하면서 나타나는 게 산소랑 포도당이에요. O가 산소죠. 산소라고 쳐볼게요. 그리고 포도당은 원래는 이런 작은 결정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을 딱 보기 좋게 이렇게 줄로 만들어가지고 저장되는 게 이걸 녹말이라고 해요.
단당류, 다당류.
포도당?
포도당이 녹말이 된다고.
포도당이 녹말이 되는 거지.
한숨 쉬지 마.
열심히 오늘은 열심히 집중하고 있잖아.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광합성 식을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유용하잖아.
음, 방금 먹은 게 고체야, 액체야, 아니면 기체야?
참으세요. 참으세요.
그거만 묻자.
액체 초코우유. 참으세요.
그래가지고 이거 식을 통해서 얘가 푸른색으로 변한 이유를 알아보면은 안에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었고 안에는 물도 들어있었고 그리고 빛도 있었으니까 이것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흡수가 되면서 얘가 푸른색으로 변한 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광합성 잘 되는 세 가지. 온도, 온도, 농도, 세기. 온도는 그냥 말 그대로 사십 도, 오십 도 할 때 그 온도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야 근데 잠시만. 이거 그거 아니야? 그 권수영 쌤이 알려준 거? 빛의 세기랑 이산화탄소의 농도랑 온도 아니야?
맞아요.
어, 맞아.
맞지 맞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그거.
음.
일단은요, 이렇게 온도가 올라갈수록 광합성은 더 잘 되는데 일정 온도 이상이 되면 갑자기 광합성량이 추락해버려요.
누가 튀어?
이게 여기 이 분기점이 뭐냐, 사십 도예요.
이렇게.
원래는 온도가 올라갈수록 더 잘 되는 게 맞는데 문제는 사십 도가 되면 세포가 죽어요.
음. 이렇게.
식물 안에 있는 세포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아예 광합성이 안 되는 거. 그리고 농도는 이산화탄소의 농도, 그리고 세기는 이거. 얘네 둘 다 이렇게 생겼는데 하나는 빛의 세기고 하나는 이산화탄소. 얘들의 공통점은 많아질수록 잘 되다가 갑자기 훅 일정해지는 부분이 있다는 거. 그리고 또 교과서에서 나오는 잘 나올 것 같은 실험 한 개. 나뭇잎같이 보이나?
아니?
나뭇잎같이 보이나?
감자칩.
피크 같아 피크.
나뭇잎같이 보이나?
아 예.
어 그래.
어, 별론데?
나뭇잎을, 나뭇잎을 이렇게 알루미늄 호일로만 가운데를 이렇게 감쌌다 칩시다. 다 감싼 게 아니라 알루미늄 호일로 가운데만 감싼 거예요.
응.
얘를 하루 동안 광합성을 시켰다 칩시다.
그치.
그리고 알루미늄 호일을 벗겨낸 이 나뭇잎을, 아이씨, 뭔가 되게 이상해.
가지 아니야, 가지?
강낭콩. 강낭콩.
이,
아, 잠시만, 나 이거 알 것 같아.
이,
알루미늄 호일.
아, 콩이잖아.
이 나뭇잎을 에탄, 에탄올이랑 같이 끓이가 색을 날려볼게요. 그리고 이 색을 날린 나뭇잎에 아이오딘, 아이오딘 칼륨 용액을 떨어뜨리면 A, B, C 중에 어느 쪽이 변합니까? 색이.
A. 아니, 에이씨.
A, C가 변하죠.
에이씨.
방금 맞췄네.
에이씨.
A, C 방금 어떤 색이지?
야호.
알루미늄 호일로 감쌌으니까 여기는 햇빛을 못 받았을 거 아니야. 여기가 햇빛을 못 받아서 그러면은 이 B 부분은 광합성이 안 된 거예요.
네? 야, 그냥
근데 여기 A, C 부분은 햇빛을 받았지.
몰라.
햇빛을 받았어.
당연하고.
그것 때문에 여기에는 녹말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니야. 피디.
그리고 아이오딘, 아이오딘 칼륨 용액은 뭐에 반응하지?
녹말.
그러니까 여기 A, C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광합성을 했기 때문에 안에 녹말이 있겠지.
음.
그러니까 이 부분에만 아이오딘, 아이오딘 칼륨을 넣었을 때 청남색으로 변합니다.
반응이 좋다.
청남색.
청남색이 뭔지.
그냥 청남색이라고만
약간
야, 보라색 비슷한.
외우세요.
선생님,
초록색인데?
초록색 맞네.
네.
저 나뭇잎 꼭 탈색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색이 더 잘 나오니까.
아, 그러면은 저 감싼 부분은 그냥 초록색이야.
아,
감싼 부분은 일단 이걸 알루미늄 호일을 벗겨낸 이 나뭇잎을 에탄올에다가 절였으니까 여기에는 아이오딘, 아이오딘 칼륨 용액을 떨어뜨려도 여기만 청남색으로 되고 여기는 색이 날아갔어.
아, 선생님. 왜 니는 피디에프가 안 띄워주냐?
어?
피디에프.
내가 컴맹이라.
아 진짜 컴맹이네. 폴더 하나 못 만들고 어떡하냐. 슬프다.
전공 전공 피피티 어떻게 만드니?
피디에프가 없으니까.
아, 근데 제 피피티는 갑자기 좀 실력이 늘었긴 해.
증산작용 갑시다.
헐, 아,
증산작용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주 쉽습니다.
근데
나, 나뭇잎의 기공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원래는 기공이 이, 이만큼 크진 않지만 여기 이 구멍같이 생긴 기공에서 수증기가 나가는 현상입니다.
어, 돈 주잖아. 그래서 지금
어?
응, 십만 원 줘.
이게 화분이고요.
사십만 근데 안 배웠어.
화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거는 식물입니다. 식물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건 비닐봉지입니다. 여기에서 이건 참고로 이 비닐봉지는 투명해요. 여기에서 햇빛이 이렇게 내려찌는 거에서 며칠 동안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물이 맺혀.
이런 거 아니야.
물이 맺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지민 씨.
수증기.
이슬, 이슬.
물이 나왔잖아.
어?
물이 나오니까 물이 맺히겠지.
수증기 때문이지.
수증기가 나오니까 물이 맺히겠죠. 여러분 액화, 액화 기억하시죠?
오.
에카 기하.
올.
기공.
뭐래 갑자기 지금 갑자기 왜 주제가 확 바뀌어.
어? 기공식품 이런 거 아니야?
여기 아니냐?
승화 이런 것들.
승아?
왜 기억이 아니야?
액화, 기화, 융해 이런 거 했었잖아. 액화, 기화, 융해, 응고, 그리고 승화. 여기 다섯 개 중에서 이거는 뭐 때문에, 이거는
무슨
아, 영이네.
뭐냐? 액화입니다. 액화.
아니.
여기에서 수증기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수증기가 나와서 여기 이 뜨거운 수증기가 이 차가운 비닐봉지에 닿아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디야? 어디야?
액화돼버리는 거지.
이미지 일단 이미지.
아 온도로 인해서 온도로 인해서
근데 네? 그죠? 비닐봉지가 수증기 뭐 수증기 대비 차갑긴 차갑잖아요.
내가 정말
페트병에 물 맺히는 것처럼. 어쨌든 우리가 이런 액화 같은 건 중요하긴 하지만 증산작용이라는 게 더 중요하죠. 기공에서 일어나는 현상이고요. 증산작용을 했을 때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은
다시 있었어.
온도, 온도를 조정할 수 있게 하고 광합성이 더 활발하게 하고 뿌리에서 물이 더 잘 올라가게 해줍니다. 여기가 이 공이 있는데 여기 안이 꽉 차 있다 칩시다. 여기 안이 꽉 차 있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공기를 주입해. 이 꽉 차 있는 공에다가 공기를 주입하면은 공기가 안 주입되겠지.
터지지? 그치?
근데 여기에서 이 꽉 차 있는 공의 내용물을 뺐다 치자. 그러면 안에 공기가 채워지겠지.
그렇겠지?
얘도 같은 느낌이야. 여기 나뭇잎 앞에, 나뭇잎 안에 광합성이 있다고 가득 쌓아놓은 물을 수증기로 배출을 시키면은 뿌리에서 여기 있는 이 빈 나뭇잎에 뿌리를 올려주기가 훨씬 더 쉬워지는 거지.
순환시켜준다는 느낌.
그죠? 그리고 온도 조절. 안에 있는 수증기가 생각보다 식물한테는 좀 뜨거울 수 있거든.
아, 진짜 재밌는 거
근데 수증기를 내보냄으로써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동시에 수증기를 내뿜으니까 밖에 온도 조절도 해줍니다.
우리 십삼 일 맛있어 맛있어.
속상해.
그리고 동시에 뿌리에서 물이 더 잘 올라오게 하니까 광합성도 더 활발하게 일어나게 해줍니다.
음,
뭔지 알지?
알지, 알지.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증산작용은 이제 끝났고요. 이제 호흡을 들어갈 차례거든요. 혹시, 혹시 이때까지 뭐 질문 있으신 분?
식물의 호흡? 아,
나 몰라요.
네?
화장실 갔다 와도 될까?
둘 다 갔다 와.
이게 증산작용 끝이야?
저 네?
응?
끝이야?
일단은 이게 증산작용이라는 게 <coughs> 사 단원은, 사 단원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 일단은 비티, 일단 나오는 시험들이 되게 한정되어 있거든. 증산작용이 어떻게 되냐. 기, 그리고 이거 수증기가 나가는 부분이 기공에서 나가는 것이라고 알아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이제 제일 자신이 없는 그림을 그려보자.
이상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제가 문과라서 저게 천팔백 년대라 그 동학의 상징이거든요. 동학의 상징, 천부교라고 하는 저게.
그것이
자, 이것은 여기에 이 가운데 것은 표피세포라는 것입니다. 표피세포는 그냥 여기를 둘러싸고 있는 세포인데 여기에는 엽록소가 없기 때문에, 아니 엽록체가 없기 때문에 투명해요. 엽록체 안에 엽록소가 있고 그 엽록소가, 아, 오케이 선생님.
근데 초록초록하긴 하잖아요, 뒷면은.
네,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기공은 보통 뒷면에만 있잖아요. 뒷면에만 있잖아요, 사실.
그지?
그렇죠? 근데 기공은 뒷면에만 있는데 뒷면 어떻게 보면 초록초록하긴 하잖아요.
기본 기본은 부천전성이죠.
뒷면도 초록초록하긴 하다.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막 점박이처럼 이렇게 초록색이 찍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두운 초록색을 띠잖아요. 그죠?
음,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겠다.
그리고 그리고 식물 앞면에도 표피세포가 있지 않나요? 그거는 표피세포라고 하지 않나요? 앞면에 식물세포라며.
책에, 책에 이거 보니까
뭐 떨어졌는데?
표피세포는 뒷면에 있는 거야.
아,
표피세포가 뒷면에 있고 앞면에도 표피세포가 있긴 있다. 근데 지민이가 묻고 싶은 건 그거잖아. 여기 표피세포에는 엽록, 엽록체가 없는데 어떻게 뒷면도 초록색입니까?
초록색이긴 하냐. 어.
공변세포에 엽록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사실 우리가, 사실 우리가 이 거대한 나뭇잎 안에 이게 다 이렇게, 이게 이렇게 존나 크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얘네들이 사실 되게 작잖아. 얘네들이 되게 쪼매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알알이 박혀 있는 거지. 엄청 알알이 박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미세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 이렇게 미세하게 초록점들이 콕콕콕콕 찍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살짝 점으로 그림 그리는 것처럼. 일단 이렇게 점을 많이 찍으면은 그게 아예 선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거 점을 또 많이 찍으면 면이 되는 거고, 그거랑 비슷한 거지. 점을 이렇게 많이 찍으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여기도 초록색인 것처럼 보이게 된다 이거지.
음, 절대.
공변세포에는 엽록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만 기공, 기공을 이루는 부위들 중에서 초록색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핵입니다. 핵은 그냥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또한 공변세포는, 아니, 일단 여기가 기공. 이게 기공이 아니라고. 이게 기공이야. 이거를 되게 헷갈리는 사람이 많아요. 이게 기공이야. 공변세포가 살짝 어떤 역할을 하냐. 이게 공변세포가, 공변세포가 얘를 잡아당겨줘야지만 기공이 열리는 거예요. 근데 공변세포가 얘를 잡아당기지 않으면 기공이 닫혀요. 그래가지고 기공이 열리고 닫히는 현상이 공변세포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호흡을 들어갈 차례입니다. 일단은 저거, 일단 이거 세포 모양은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
제가 말한 실험이 거의 다 나올 테니까. 네, 선생님.
질문 많이 해서 죄송한데 공변세포에 엽록체가 있잖아요.
아니, 많이 하면 좋아. 괜찮아.
그 엽록체가 엽록 그 광합성을 얼마나 하냐 안 하냐에 따라 제가 알기로는 그 공변세포가 닫히고 열리고 그 기공이 닫히고 열리고가 정해지는 걸로 알고.
그지, 밤에는 기공이 닫혀요.
그치. 어, 그러면 낮에 훨씬 더 기공에서 증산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응. 낮에 더 활발하게 일어나는 거지.
광합성이 더 잘 되기 때문에 공변세포가 열려서.
그치.
어, 감사합니다. Thank you. Danke. 독일어 danke.
그리고 이번 사 단원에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일 수도 있는 호흡.
뭐?
호흡.
호흡?
응. 아, 짜증나, 이씨. 호흡 같은 거는요, 이거 식이 조금 헷갈려요. 뭐를 쓰냐?
예?
산소랑 포도당.
식 있어요?
반대로 얘는 산소랑 포도당을 사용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산소와 포도당을 사용해요. 그리고 산소와 포도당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어요.
에너지? 에너지?
그리고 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뭐? 잠깐만. 산소와 포도당이 에너지를 만들어서. 예?
되게 헷갈릴 수 있을 거예요.
아, 다, 다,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호흡을, 호흡은 어떤 거냐?
예.
산소와 포도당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만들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물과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되는 거죠.
물과 포도당을 사용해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다시 한번.
아, 근데 산소와 포도당으로 에너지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산소와, 그러니까 우리가 포도당이랑 에너지라는 개념을 명백하게 분리해서 사용해야 돼. 산, 우리가 이렇게 광합성을 했다 칩시다. 식물이 되게 체계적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광합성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산소랑 포도당을 만들었지. 여기에서 산소랑 포도당을 만들었지. 그리고 이제 나중에 호흡을 할 때 얘네들을 반대로 써서 에너지를 만든 거지. 자기들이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에너지를. 그리고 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겠지. 그리고 낮에 되면 또 어떻게 되겠어? 호흡할 때 방출한 물과 이산화탄소가 있지. 그리고 그걸 흡수해서 산소와 포도당을 만들었겠지. 그리고 호흡할 때 이걸 또 써서 에너지를 만들고 물과 이산화탄소를 또 배출하겠지. 이게 식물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자기 스스로 무한 공급이랑 무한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산소를 어, 배출하는 게 아닌 거예요?
산소를 배출하는 거는 광합성이지.
그럼 광합성을 할 때 산소를 배출하는데 이산화탄소 그럼 또 배출한다 이 얘기예요?
음, 그래. 이거를 얘기해 줘야겠다. 낮에 이렇게 나무가 있어요.
예.
낮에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호흡은 사실 밤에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언제나 일어나고 있습니다. 호흡은. 호흡은 언제나 일어나고 있는데 문제는 낮일 때는 광합성의 양이 엄청나게 활발하기 때문에 호흡할 때, 호흡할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의 양보다 호흡, 광합성을 할 때 사용하는 이산화탄소가 낮에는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낮엔 식물은 산소를 배출해요. 근데 밤에는 빛에너지가 없잖아. 밤에는 빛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오직 호흡만 하는데 그러면은 사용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없고 오직 배출되는, 호흡을 통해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의 양만 있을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둘 다 하는 거네요.
밤에는. 밤에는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되게 과정이 헷갈리지? 혹시 뭐 질문 있는 사람?
그러면은 호흡의 과정과 광합성의 과정을 분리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호흡이랑 광합성은 아예 다른 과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아,
광합 그 산소와 포도당으로서 만들어진 그 에너지, 그렇죠?
그죠?
그 에너지가 그러니까 산소라 산소와 포도당이라고 하는 그 에너지가 에너지를 통해서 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을 한다. 그리고 그 이산화 그 배출한 물과 이산화탄소를 또 다시 식물에 흡수를 해서 그것이 광합성으로 이루어지고 광합성으로 이루어진 산소와 포도당이 에너지로 하여금 또 물과 이산화탄소 다시 배출하고 이러는 걸 계속 반복한다 이 말이에요.
음. 무한공급에 무한공급에 무한소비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그럼 진짜 딱 마지막 하나 물어봅시다.
아니 아니 계속해도 돼 질문은. 난 질문을 해주면 해줘.
우리가 식물이 환경에 좋다 하잖아요.
식물의 환경이 좋지요?
왜냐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뿜는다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흔히 산소가 많이 만들어진다라는.
그죠?
그래서 아마존이 지구의 허파라 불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산화탄소를 호흡으로서 배출한다면 그거는 오류 아닌가요?
음흠, 오케이. 아까 그거 호흡량, 호흡량보다 광합성 양이 더 많다 그랬죠?
만약에 호흡량과 광합성량에서 쓰는 기체의 양을 똑같다고 생각해봅시다. 그러면은 낮에도 산소를 배출하면 안 되겠지. 왜냐하면 호흡할 때 사용하는 호흡할 때 내뿜는 이산화탄소 양이랑 광합성을 할 때 사용하는 이산화탄소 양이 똑같아지니까 어떤 기체도 배출이 되면 안 되잖아. 근데 낮에 광합성 양이 월등하게 많아. 낮에 더 온도가 낮에 더 온도가 높고 밤 밤에 호흡할 때 사용한 이산화탄소가 아직 주위에 남아 있을 거고 뿌리에서 올라오는 물도 있을 거잖아. 세계 빛의 세기도 셀 거고. 그러니까 광합성량이 훨씬 더 월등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밤에 광합성을 하지 않을 때 산소 로스율을 생각하더라도 낮에서 낮에 광합성량이 너무나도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나무, 나무가 환경에 좋다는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Good. 아주 좋네요. 아, 호흡 너무 어렵다.
호흡이라는 게 식이 좀 많이 어려워요. 아니 근데 내가 진짜로 구라치는 구라치는 거 아니거든 진짜로. 진짜 식이 있다고야. 산소랑 포도당이 에너지를 만들고 여기에서 나온 이산화탄소랑 물이 광합 이산화탄소랑 물이 광합성을 할 때 쓰고 여기에서 산소랑 포도당이 나온다고. 많이 어려워요.
일단 대강 이해는 갔어. 근데 아마 학교 수업을 안 들어서 지금 이해가 어려운 것도 큰 것이.
그죠? 권수영 쌤이 되게 잘 가르쳐 주시는데.
우리는 되게 요약적인 강의니까.
그리, 그, 그리고 우리가 광합성으로 만든 양분의 사용 이 파트는 나오지 않는다고 그랬지요. 식물이 에너지를 얻는 호흡, 그러니까 시험 범위의 정확한 범위는 백사십일 조까지예요. 그러니까 네.
음, 끝이에요 지금? 스마일 할까요 그러면?
오케이 해.
끝이에요? 그럼 뭐 더 하실 말씀 없으시죠?
뭐 어? 얘들 안에 안 들었잖아.
어쩔 수 없다.
영상으로 들어요.
영상으로 보세요.
영상 볼게, 영상.
너네 너네 영상으로 보고. 야, 몇 분 찍었어?
끝.